항문 안에는 혈관, 결합조직, 점막 등으로 이루어진 항문 쿠션이 있습니다. 치핵은 항문 쿠션의 압력이 증가하는 상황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서 항문 피부와 혈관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고 부풀어 올라 항문 밖으로 빠져나온 것으로 통증과 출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치핵은 여러 원인으로 발생하는데 변비로 배변 시 과도하게 힘을 주는 경우, 변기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있는 경우, 임신으로 복압이 증가하는 경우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항문 쿠션을 근육에 고정시키는 근섬유가 늘어나거나 끊어지면서 배변 시 항문 밖으로 조직이 빠져나오거나 출혈을 일으키는데 이것을 치핵이라고 합니다.
치질 중 가장 흔한 세 개를 든다 그러면요, 어, 살이 빠져나오는 치핵, 그리고 찢어지는 치열, 그리고 항문 안에서 염증이 시작되어 피부로 구멍을 내는 치루, 이렇게 큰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쿠션이라는 조직이 있는데요. 우리가 대변을 볼 때 힘을 주게 되면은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해서 항문관을 보호하는 거예요. 진짜 쿠션이에요. 대변을 다 보고 나면 뿅! 다시 이 자리로 돌아가죠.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게 쿠션 조직 내에 있는 트라이츠 근육, 그리고 결합 조직, 그리고 탄성 섬유들이에요. 이게 이십 대부터 약해진다는 거죠. 과도한 힘이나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거나 뭐 그런 일로 인해서 얘들이 혹사를 받는 거죠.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요. 이건 아까 일부러 제가 몇 번 크게 불었던 것이에요. 보세요. 벌써 크기가 달라져 있죠.
반복적인 습관으로 항문 쿠션이 늘어지고 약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노화가 가속화되는 게 치핵입니다.
치핵은 배변 시 출혈만 있는 경우에는 일 기, 항문이 빠지지만 곧 저절로 들어가면 이 기, 항문이 빠지고 나서 한참 후에 들어가거나 손으로 밀어 넣어야 하면 삼 기, 손으로 넣어도 다시 나오거나 들어가지 않으면 사 기, 삼, 사 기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병원을 안 찾는 가장 큰 이유는 물론 부끄러움 때문도 있겠지만요, 아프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치질은 통증이 없거든요. 치질에서 물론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거는 치질이 상당히 많이 진행돼서 치질이 들어갔다 나오고 빠졌다가 밀어놓고 하다 보면은 종이를 이렇게 늘어놨다 이런 찢어지는 순간이 와요. 이때 이 치열이 동반되면은 그때는 아픕니다. 난 변 볼 때 아파요 그러시면 그분은 치질이 어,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핵의 주 증상 중 하나는 출혈입니다. 치핵이 만성화되면 피가 묻어나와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는데요. 항문 출혈은 중요한 신호입니다.
아무런 증상 없이도 피가 나면 무조건 오셔야죠. 그 항문 출혈이 구십오 퍼센트는 전부 다 항문에서 납니다. 하지만 오 퍼센트는 항문 바로 위에 있는 직장암이나 아, 딴 데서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아, 대장검사라든지 내시경이라든지 이런 검사를 해야 됩니다. 특히, 어, 요새는 젊으신 분들도 나쁜 병이 많기 때문에 피가 날 때, 아, 이거 뭐 항문에서 나는 게 있지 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